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CUB 전대방송입니다. 지금부터 9월 25일 목요일에 낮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UB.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우리 대학 신문방송사 소속 CUB 전대방송이 오늘로 개국 58주년을 맞이했습니다. 내일까지 우리 대학 정보마루 도서관에서 2025 한책 도서교환전을 진행합니다. 광주광역시가 5.18 민주화운동 45주년 기념 프랑스 파리 특별전시회를 엽니다. 미국 뉴욕타임스에서 이른바 트럼프 금지어 리스트를 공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 신문방송사 소속 CUB 전대방송이 오늘로 개국 58주년을 맞이했습니다. CUB 전대방송은 1967년 9월 25일 전남대학교 방송동아리로 시작해 1968년 9월 25일에 CUB로 명칭을 변경했으며 1995년 2월 전남대 신문방송사로 통합됐습니다.
CUB 전대방송은 바르고 알찬 방송, 여러분의 전대방송이라는 슬로건을 바탕으로 학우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며 건전한 대학 문화를 선도해 오고 있습니다. 현재 낮 방송은 오후 12시 20분부터 오후 12시 40분까지, 저녁 방송은 오후 6시부터 오후 6시 40분까지 하루 두 차례에 걸쳐 오디오 방송을 진행합니다. 또한 뉴스와 다큐, 인터뷰 등의 영상을 제작해 전대방송 홈페이지와 유튜브를 통해 다시 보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CUB 전대방송은 계속해서 학내 여론의 창달과 지식, 교양의 증진을 위해 노력하며 전대인의 시선으로 세상을 그려나가겠습니다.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내일까지 우리 대학 정보마루 도서관에서 2025 한책 도서교환전을 진행합니다. 한책 도서교환전은 광주 전남 지역민과 재학생을 대상으로 자신이 가진 책 한 권을 가져오면 올해의 한 책 또는 동반 도서와 교환할 수 있는 행사입니다. 교환 가능한 책으론 올해의 한 책인 김애란의 이중 하나는 거짓말과 동반 도서인 이정모의 찬란한 멸종 등이 준비됐습니다. 교환 도서는 2016년 이후 출판된 책이어야 하며 만화나 수험서, 잡지 등은 제외됩니다. 또한 행사에서 제공하는 올해의 한 책과 동반 도서도 교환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도서 교환전은 내일까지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 우리 대학 도서관 정보마루 동편 1층 로비에서 진행되며 준비된 책이 소진되면 조기 종료될 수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우리 대학 도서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광주광역시가 5.18 민주화운동 45주년 기념 프랑스 파리 특별 전시회를 엽니다. 오는 9월 26일부터 10월 14일까지 귀스타프 에펠 대학에서 열리는 이번 전시는 5.18 민주화 운동 기록관과 귀스타프 에펠 대학이 공동으로 주최합니다. 전시회는 1980년 항쟁의 전과정을 담은 사진 90여 점과 영상 기록을 선보입니다. 전시는 시위와 진압, 저항과 희생 등 6가지 주제로 구성되며 유네스코 세계기록 유산에 등재된 귀중한 자료들도 포함됩니다. 또한 다큐멘터리와 영화 상영회, 기록사진의 역사적 의미를 논하는 라운드 테이블이 마련됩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미국 뉴욕타임스에서 이른바 트럼프 금지어 리스트를 공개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다양성과 형평성, 포용성을 뜻하는 DEI 용어와 함께 인종과 다문화, 기후위기 등 미국 사회의 기본 가치를 상징하는 단어들을 연방정부 공식 문서와 웹사이트에서 삭제하도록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연방항공청 채용 페이지에는 다양한이란 표현이 사라졌고 국무부 홈페이지에도 기후위기 관련 내용이 삭제됐습니다. 사라진 단어들을 정리해 트럼프 금지어 사전을 집필한 우리 대학 김봉준 명예교수는 특정 단어를 금지하는 것은 단순한 언어 제약이 아닌 사회적 담론에서 생각 자체를 배제하는 의미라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제조업에서의 다양성이 혁신 측면에선 하이테크만큼 두드러지지 않아 미국 내 제조업 부활에 집중하려는 트럼프 대통령의 경제 전략도 변화했습니다. 이에 구글과 메타 등 미국 빅테크 기업의 DEI 정책이 줄어드는 등의 변화도 감지됐습니다. 또한 김봉준 교수는 트럼프 대통령이 논쟁적이거나 소수자를 포괄하는 표현은 막고 직설적이고 분노와 불안을 자극하는 언어로 지지층을 결집한다며 사회 구성원 각자가 언어의 의미를 이해하고 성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역설했습니다. 9월 25일 목요일 오후의 날씨입니다. 오후는 최저기온 22도, 최고기온은 26도입니다. 내일은 종일 하늘이 흐리고 비가 내릴 수 있어 우산 꼭 챙겨주시길 바랍니다. 비가 오면 체감 온도도 더 낮아질 수 있으니 얇은 겉옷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한 여러분 모두 이번 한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